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되게 좋아해주는, 제 이론을 좋아해주는 학생들이 카톡으로 되게 여러 가지 기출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뭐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합니다. 그걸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게 옛날 과외하던 시절이 떠올랐어요. 옛날 과외하던 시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눈 앞에서 이 친구가 어떻게 푸는지 눈동자 보면 알잖아요. 눈동자 보면은 얘가 지문에 어디를 읽고 있고 어디 문제를 풀고 있고 지문에 어디까지 읽고 어떤 선지를 보고 이게 다 보이잖아요. 근데 제가 연구한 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기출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이런 것들 고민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눈알 굴러가는 것만 봐도 얘가 얼마나 비효율적으로 부정확하게 풀고 있는지가 다 보여요. 그래서 이제 과외했을 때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찝어줬죠. 어, 너 지금 이게 되게 비효율적이다. 이거 되게 부정확하게 풀고 있는 거다를 바로바로 찝어줬는데 이제 혼자 공부하다 보면은 어, 내가 학생의 시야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어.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이 이런 문제점들이 있거든요. 학생의 시야. 학생의 시야에서 봤을 때 안 보이는 것들이 되게 많죠. 어, 내가 문제인지도 자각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왜냐면 보이는 게 한정돼 있다 보니까 더 좋은 풀이를 모르잖아요. 그래서 기출 문제를 풀 때 문제점인 걸 자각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죠. 그리고 두 번째, 뭐 일 번과 연관되는 얘기긴 한데 기준점 자체가 없죠. 기준점. 어떤 풀이든 지문 읽기든 기준점 자체가 있어야 어 요렇게 읽고 푸는 게 제일 효율적이구나가 보이는데 어, 그런 게 혼자 공부하다 보면 많이 없기 때문에 공부하는데 쉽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연례 행사처럼 했는데 작년에도 사실 했었는데 줌 피드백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줌 피드백이라고 하면 제가 거의 과외를 했던 것처럼 줌 피드백 하면 화면 공유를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푸는 모습을 제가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학생의 시야에서 봤을 때 이제 보이지 않았던 어 요렇게 푸는 게 제일 효율적이었어요. 요렇게 푸는 게 더 정확했어요. 라는 것들이나 학생이 푸는 것만 봐도 그 친구가 어떻게 평소에 공부했는지가 다 보이죠. 그래서 요런 방향으로 공부를 해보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들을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지금 댓글 아래에 이제 신청란이 있는데 거기 신청란에 잘 적어주시면 제가 웬만하면 이번에는 모두가 다 할 수 있게끔 시간을 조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신청을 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저랑 시간을 맞춰서 줌으로 만나면 제가 지문을 준비할 거예요. 이 지문을 한번 풀어보세요 라고 하면은 푸시고 제가 피드백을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겁니다. 참고로 이제 줌 피드백을 하면 여러분들 얼굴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. 얼굴 안 나와도 상관없는데 이제 같은 고민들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그런 고민들을 공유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, 유튜브에 올라갈 수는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뭐 이름도 안 밝히셔도 좋고 영상에 얼굴도 안 나와도 좋습니다. 뭐 나오면 좋긴 하지만 그래서 편하게 신청을 하시고 평소에 제 유튜브를 너무 즐겨보고 어, 너무 좋아해주고 근데 이제 수업을 들을 여건이 안 돼서 줌 피드백이라도 한번 받아보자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어, 그런 친구들에게 수업을 듣지 않더라도 한 번쯤 꼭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수업을 듣고 싶어 한다면 이런 방향으로 내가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도 있었고 얼마나 적극적인 의지가 있는가를 보고 제가 적극적인 의지가 있으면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합니다. 근데 물론 물론 개중에 유튜브 한번 들어보니까 어 나쁘지 않네, 이 사람 꽤 나쁘지 않네, 어 나도 그냥 혼자 공부하는데 수업 듣는 거랑 상관없이 그냥 한번 피드백 받아보고 싶다, 내 방향성 자체를 확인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도 환영입니다. 어, 비용이 없으니까, 비용이 따로 없으니까 줌 피드백 듣고 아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혼자 공부를 해도 당연히 좋죠. 그래서 두 가지의 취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에게 일회성이라도 무료로 공부의 방향성을 좀 제시해주고 문제점을 좀 짚어주자, 학생의 시야에서 못 보는 문제점을 짚어주자 도 있죠. 이것도 있고 이제 제 경험상 제 수업을 듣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줌 피드백을 신청하는 경우가 많았어서 이번에는 그 친구들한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혜택을 주자, 요렇게 두 가지 측면이니까 뭐 수업 굳이 상관없이 어, 편하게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하다면 신청란에 작성해서 어, 해주시기 바랍니다. 수업으로 오지 않더라도 만약에 어, 선생님 저 요렇게 공부를 해보고 싶어요 하면은 줌 피드백 신청자에 한해서 어, 제가 쓰는 뭐 자료나 교재 같은 것들 일부 제공을 할 테니까 어, 편하게 신청해서 많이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Trying to forget you. I'm all.